그러면 두 번째로 추천하는 도시.
나는 이번에 바다 얘기했으니까 조금 더 어, 다른 곳을 얘기해보면 바스?
음,
최근에 우리 갔다 왔잖아. 바스.
음, 바스 좋았어.
나는 바스를 한 번도 갈 생각을 안 해봤거든. 사실 뭐 친구들 물어보니까 그런 패키지가 있대.
맞아.
그 스톤헨지도 보고 스톤헨지도 보고 바스 가서 목욕하고 뭐 하는 건데 사실 뭐 그런 거에 대한 큰 매력을 나는 못 느끼니까 여기서 십 년 넘게 살면서도 바스를 갈 생각을 안 했잖아.
바스랑 스톤헨지. 응.
멀지도 않고 한데. 근데 어쨌든 꼬마가 학교에서 로마 시대 거를 배우니까 요번에 이제 너의 성원에 따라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침에 갔다 왔는데 당일치기로 우리 갔다 왔지, 그지? 어, 아침에 한 여덟 시에 런던에서 출발해서 우리 돌아오니까 한 여섯 시 됐던 것 같아.
응.
거기서 다섯 시 정도 되는 버스 타, 어, 뭐지? 기차를 타고 왔으니까.
우리가 바스를 당일치기로 가가지고 되게 많이 보지는 못했는데, 어, 그냥 도시 자체가 다 유적이고 역사다 보니까 그냥 걸어만 <laughs> 다녔는데도 유적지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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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되게 잘 사는 동네 같았어.
아, 우리 꼬마가 그랬잖아.
<laughs>
아, 자기는 은퇴하면 여기 와서 살고 싶다고. 얘가 무슨, 내 말이 무슨 냄새를 맡은 건지 어떻게 알고 그 벽돌이랑 건물이 주는 그런 느낌이 좋았나 봐.
이제 시작도 안 했는데 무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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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웃겼어.
근데 거기 바스는 왜 거기에 생긴 거야?
바스 옛날에 로마 시대 때 온천물이 나오니까 로마 사람들이 거기다 바스를 만들었지.
음, 음,
그리고 바- 로마군들이 철수를 했잖아.
음,
그리고 나서 그게 그 이후에 쳐들어왔던 뭐 바이킹들이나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다 망가졌었을 거야.
음,
그리고 유적들이 다 깔려 있었겠지.
음,
근데 어, 어느 시대라 그러지? 리젠시 시대라고 하는데 조지안 시대라고 하거든.
음, 음.
킹 조지 일, 이, 삼가 킹 조지 일, 이, 삼가 아 맞아.
틀리면 내가 밑에다가 자막 넣어 놓을게. 음,
하는 그 걔네들이 다스렸던 그 시기인데 그때 소문이 돌았대.
음,
로마 사람들이 여기에다가 어, 바스를 만들었었대.
음,
그래서 여기 이름이 바스래라고 하는 그런 소문이 돌았대.
음. 아, 그래?
그래서 그 사람들이 거기다가 바스를 만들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그런 나름 뭐라고 해야 되나? 나름 부유한 그런 자제분들이 이제 <laughs> 모여 사는 도시였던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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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부터도. 그리고 나서 한참 시간이 지나고 나서 빅토리아 여왕 시대 때 와서 우리 그러면 제대로 발굴을 해보자.
음.
도대체 그 로만 바스가 어딨니?
또 빅토리아야.
어, 또 빅토리아.
<laughs>
<laughs> 그래서 빅토리아 여왕 시대 때 파 보았더니 그 또 그 속에 어마어마한 것들이 우리가 봤던 그 어마어마한 것들이 숨겨져 있었지.
음, 음. 어, 진짜.
대단하지?
음, 나는 로마 시대의 유적이 로마 빼고는 여기가 제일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런가? 모르겠네. 다른 나라를 안 가봐가지고.
음, 그, 음, 그렇게 표, 아니 나는 러- 지난번에 너 따라서 런던에 있는 콜로세움도 나는 충격이었거든. 내가 알고 있는 콜로세움, 아니 나는 근데 대부분 사람들 다 그럴걸? 로마에 가야지 콜로세움을 본다고 생각을 하지. 이 런던에도 콜로세움이 있었다는 그 터가 있었다는 거를 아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
그런가?
나 그만큼 지수, 이렇게 꼬마 덕분에 이 런던이라는, 그러니까 영국이라는 도시가 로마 시대 때 많은 것들이 여기에 어, 발전이 있었고, 나가고 난 다음에 그것들을 잘 보관해서 현재까지도 잘 그거를 유적화시키고 관광화시키고 그거를 학습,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놔서 되게 잘 정리정돈이 된 것 같아서 어, 나는 되게 충격적이었어.
응. 신기했어. 음.
그러니까 도시를 그렇게 보존했다는 것 자체가 나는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
음.
그렇다고 해서 되게 관광도시 느낌은 아니었거든. 바스라는 도시가 그렇게 관광도시만은 또 아니야. 그냥 교육의 도시기도 하고 어쨌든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단 말이야, 사실은.
교육도시기도 하고. 음.
그래서 엔지니어가 되게 유명하기도 하고. 그래서 또 오자 그랬잖아, 이번에는.
음, 음. 그리고 나는 로마 유적이 여기저기 많이 남아있다는 걸 알고 있고 그걸 좀 가서 찾아서 보고 싶어서 이번 하프텀에 내가 그렇게 코스를 짰던 거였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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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나는 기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 이상이었어.
음,
이렇게 많이 남아있다고?
음, 음,
이렇게 잘 남아있다고? 어, 설명하고 있다고?
음.
모든 것들이 되게 기대 이상이었어.
음.
로만 바스도.
나는 로만바스 거기에서 좀 비쌌잖아, 사실은. 어, 그래서 그냥 가면 유적들 있을 텐데 뭐 이렇게 비싸지 했는데 가서 이렇게 거기에 이렇게 그 시대에 이렇게 빙의해서 <laughs> 앉아 있는 아주머니 두 분도 있었고 그래서 막 대화를 걸면 챗지피티처럼 이렇게 그 시대 때 사람처럼 막 얘기를 해주잖아.
입장료가 비싸진 않지. 아, 너무 웃겼어.
난 그것도 웃겨, 웃겼고.
자기는 내가 그래가지고 폼페이 근처길래 아 폼페이 그래 그러면 뭐 그 우리가 뭐 화산 화산 근처 그 화산 터진 거기 근처 사냐 그 거기서 사- 어, 사- 온 출신이냐고 물어봤더니 그 아줌마가 되게 정색을 하면서 자기는 그 시대보다 전에 태어나가지고 지금 뭐, 지금 몇 년인 줄 아냐면서 나보고 어 폼페이가 터졌어 막 이러는 거야 나한테.
음. <laughs> 어.
<laughs> 황당해가지고 이렇게 뻔뻔하게 연기를 한다고 말하면서.
네, 그것도 그렇고 또 실제로 온천 나오는 거기를 볼 수 있었잖아.
응, 응,
그래서 여전히 아직도 온천이 나와 뜨거운 물이 나와서 이렇게 흐르는 거를 보니까 오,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
응. 그리고 거기 여자들도 다 때밀고 몸에다가 막 이렇게 운동도 하고, 어, 그래.
음, 맞아, 맞아. 그런 그런 찜질방 찜질방 느낌 나는 그런 이렇게 방방들이 되게 많이 있어가지고
응. 운동도 하고, 사교 모임도 갖고, 때도 밀고, 어, 그 <laughs> 재밌었어.
어, 딱 찜질방이야. <laughs> 음.
그리고 거기 말고도 나 혼자
음. 어, 그러니까 꼬마랑 나랑 점심 먹고 우리는 쇼핑하고 뭐 이렇게 주변에 동네 돌아다니고 사진 찍고 막 그러는 동안 너는 예, 자유부인이 되었었지.
응, 제인 오스틴 센터를 갔지.
자유부인이 되었다고 얘기해.
아, 리서치차 갔던 거지.
어, 그래서
<laughs> 내가 좀 전에 얘기했던 그 조지안 시대 때, 리젠시 시대 때, 그때 살았던 여성 작가가 그 도시 바스라는 도시를 배경으로 소설을 쓴 게 남아 있었어.
음, 음,
사실 제인 오스틴 하우스라고 해서 제인 오스틴이 살았던 집이랑 더 잘 보관되어 있는 거는 다른 데 있거든.
음, 음,
햄프셔인가 뭐 어디 있대. 그 루이사가 거기서 다이렉터로 일하잖아.
음, 음, 음,
근데 여기는 <laughs> 들어가서 보고서는 아, 나만 오길 잘했다라고 생각하긴 했어, 사실.
아, 그래?
어, 왜냐하면 모든 것들이 다 그런 유물이나 그런 그 사람이 실제로 썼던 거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프린트해서 붙여놓은 것들, 그리고 재현해 놓은 것들.
음. 아, 테마, 테, 테마 파크처럼.
어, 어, 어. 그리고 웃긴 게 사람들을 또 시간대에 모아.
응,
그래가지고 난 가서 기다렸어. 사실 티켓팅하고 한 십 분, 이십 분.
응, 응,
그러면 사- 어느 정도 인원이 차면 그 인원을 데리고 바- 어느 방에 프레젠테이션 룸에 들어가가지고 그 시대 때 의, 의상을 입은 아저씨가 와서 막 설명을 해줘.
응, 응,
<laughs> 제인 오스틴의 가족 관계, 뭐 걔가 왜 이런 소설을 쓰게 됐는지 막 이런 걸 설명을 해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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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고 나서 우리 보고 이제 지- 이 집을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하래.
응,
그럼 그 밑에 뭐 코스튬 입어볼 수 있는 그런 데도 있고, 뭐 글씨 써볼 수 있는 데도 있고, 뭐 어, 재미, 근데 나한테는 되게 막, 아, 새로운 정보들을 알 수 있는 건 좋았는데, 어, 너랑 다 같이 왔, 오기엔 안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
응. 얼마나 재밌었겠다. 응, 응,
그리고 구월에, 올해 구월에 제인 오스틴 탄생 뭐 이백오십 주년이라나?
응, 응,
그래서 도시 전체가 행사를 할 것 같아. 그 도시 전체가.
응. 그때 한번 가보자, 그러면.
응, 응, 응.
음, 음, 음.
그럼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다음에 한번 그 성당도 거기도 못 들어가 봤는데 아, 다음에는 좀 예약해가지고 딱 로만바스 옆에 있잖아.
응, 응.
되게 크게. 그래서 한번 갔어 가보고 어, 유럽 음, 음, 이렇게 바스를 한 바퀴 도는 이게 있었는데 그걸 한 시간에 두 개씩 있는데 누가 단체로 다 빌리는 바람에 우리 못 탔잖아.
유람선 같이, 응,
다음에 한번 타서 좀 제대로 좀 사진을 찍어봤으면 좋겠어.
응. 어, 풍광도 되게 좋았고, 산책로도 좋았고, 뭐 집들도 예뻤고.
음, 음. 꽤 예뻤어. 일단은 조금 좀 이렇게 잘 사는 동네처럼 보여서 어, 굳이 이게 그 런던 한복판에 있을 만한 숍들이 대부분 다 있어가지고
일단 숍들부터가 어 저게 여기 있다고? 어, 음. 아, 여기 좀 부촌이구나 이런 느낌이 딱 들었던 것 같아.
음.
도시 자체에서부터.
자, 그러면 세 번째.
바스도 좋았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어디 할까?
너 그래 루이자 얘기했으니까 그때 갔던 데 거기 어디?
음. 아, 햄튼 코트.
어, 난 안 가봤지만.
햄튼 코트는 사실 런던에서 진짜 가까워. 헨리 팔 세는 이 나라에서는 워낙 유명하고 국제적으로도 유명하잖아.
음, 그치.
와이프 많기로. 시대상을 굉장히 잘 보여주게 우리나라 민속촌 같이 꾸며놨어.
난 왜 안 데리고 왔어?
<laughs> 다음번에 데리고 오지.
<laughs> 나를 너무 무식한 사람으로 지금 만들고 있다 했나?
아니야. 아무튼 그래서 중요하다고.